주식은 용주식. 네, 안녕하세요. 용주식입니다. 그럼 십이월 오 주차 예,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두 가지 정도 준비해 봤고요. 일단은 첫 번째는 네, 지어소프트입니다. 그래서 지어소프트라고 하면은 주요 사업은 이제 아이티 서비스를 하는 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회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유기농 마켓 이제 유통업도 좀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동사를 보실 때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이제 동사 본업보다는 자회사에 이제 집중을 하셔서 보셔야 되고요. 이제 유기농 식품 유통 플랫폼을 이제 하고 있는 오아시스, 네, 오아시스를 이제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고, 이제 흔히들 오아시스라고 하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마켓컬리라고 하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마켓컬리의 대항마다 신선식품을 새벽 배송으로 하고 있고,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도 기존에 먼저 시작한 플랫폼은 이제 마켓컬리겠고, 후발주자로 나온 게 이제 오아시스인데 지금 회원수로는 한 오십만 명 정도 되고 있는 상황이고, 마켓컬리가 아직까지는 영업 손실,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마켓도 있는 상황에서 새벽 배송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흑자를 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되게 고무적인 상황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아시스 이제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, 이게 아무래도 이제 기존 사업 성장성에다가 이번에 코로나 이제 확진자 수 증가로 인해서 오히려 이 사업 플랫폼도 부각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언택트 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어 한 이 분기까지, 한 삼 분기까지 좀 좋았다가 지금 사 분기 돼서도 아무래도 이제 확진자가 더 증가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온라인 플랫폼이 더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어소프트 자회사 오아시스도 이제 상장을 할 예정이고요. 아마 빠르면 내년, 만약에, 만약에 늦어지면 이제 내후년이 좀 될 수도 있고, 일단은 어, 상장 주관사도 선정된 상황이고요. 그래서 자회사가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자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동사 지어소프트도 당연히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어, 카카오 인베스트먼트에 대한 투자도 진행이 됐다, 뭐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기는 한데, 그런 기대감 때문에 요번에 이제 금요일, 이제 목요일이죠. 목요일 날 좀 이렇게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. 또 그다음 다만 이제 시간외로 아마도 이게 상한가를 가긴 했었는데, 일단 그 기조가 유지될지는 다음 주 월요일에도 좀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차트를 좀 보시면 일단 코로나 때 이제 뭐 주가가 떨어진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다른 타 업종 대비. 그래서 삼월 정도에 저점을 찍고, 그 다음부터 이제 유독 오히려 이제 코로나 수혜주로서 예, 언택트 주식들의 이제 묶임으로써 똑같이 폭등을 했고요. 그래서 원래 이제 한 오천 원대 있던 주가가 만 원을 넘어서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제 만 칠천 원까지도 네, 간 상황입니다. 그래서 세 배까지도 네, 간 상황이죠. 그래서 팔월 달에 고점 찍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뭐 치료제라든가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차츰 빠졌고요. 그리고 한 만 천 원 정도의 지지를 보이면서 지금 다시 한번 네, 상단 돌파를 좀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다. 계속 확진자가 천 명, 뭐 천이백 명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저희 대한민국 국내 같은 경우는 백신이 빠르면 뭐 이제 내년 일 분기 해가지고 한 이월이나 삼월 정도에 들어온다고 하는데, 기본적으로는 이 분기부터 네, 들어오고 좀 늦으면 이제 하반기부터 들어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이 확산세가 유지가 되는 상황에서 백신은 늦게 들어오고, 그러면은 온라인이나 이 언택트들에 대한 이런 어떤 기대감은 조금 더 지속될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어소프트 같은 경우도 한번 크게 랠리, 상승 랠리를 줬지만 다시 한번 네, 랠리를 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여기다가 상장 기대감, 이제 자회사인 이제 오아시스 상장 기대감이 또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게 지금 가격이 갑자기 급등을 해버리면 월요일날 이제 뭐 급등을 해버리면 조금 잡기는 어려운 상황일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뭐 가격이 조금 더 조정을 보여가지고 지금 뭐 한 만 사천 원 뭐 부근 내지는 뭐 만 삼천 원 요 부분에서 한번 좀 잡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적으로 보셔도 어 연간 실적을 보시면 매년 이제 보면 영업이 뭐 적자도 났었고요. 뭐 흑자도 났었지만은 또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 일억 원, 네, 적자가 난 상황입니다. 근데 올해 분기 실적을 보시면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이십억 원을 찍어버리고 이 분기도 이십억 원, 삼 분기도 이십육억 원, 그래서 사 분기도 뭐 한 요거보다 더 잘 나온다 하면은 올해 연간 실적 백억 원 실적 달성이고요. 그러면 뭐 아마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지 않겠나, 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뭐 당연히 자회사 실적이 잘 나오기 때문에, 자회사 오아시스 실적이 잘 나오기 때문에 네, 그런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럼 주가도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예, 보여집니다. 두 번째 종목으로는 네, 이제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. 저번에 이제 바이오주로 이제 매드팩토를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엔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이제 바이오 관련주는 이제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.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 이제 합성의약품과 바이오의약품의 이제 연구개발 및 제조 판매를 영위하고 있고요. 자가면역 질환, 안구 질환, 면역 항암 치료제 등의 바이오 신약 개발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뭐 신약 후보물질 파이프라인 중에서 에이치엘 일육일이라고 있는데 요거 건에 대해서 다양한 그런 적응증을 지금 대상으로 이제 임상시험을 진행 중에 있고요. 대표적으로 이제 중증 근무력증 현재 임상 진행 중이고, 건에 대해서는 이제 뭐 내년에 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이제 글로벌 임상 결과가 임상 이상이라든가 또 임상 삼 상 결과 아마 중국이나 미국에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결과가 발표될 예정이어서 아무래도 상승 모멘텀 충분히 네, 있다고 보여지고요. 실질적으로 차트를 본다 하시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주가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세인 것은 네, 사실이고요. 다만 이제 지금 박스권 상단인 사만 원 돌파를 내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근데 조금 한번 하려다가 요번에 실패를 해서 한 삼만 오천 원 부근 주가가 다시 내려오려고 하는데, 이런 부분에서 주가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, 네, 접근해 볼 만한 가격대라고 보여지고요. 요거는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다른 바이오 회사 기업들과는 달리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. 단순히 신약 개발뿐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각종 의약품도 실질적으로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적자가 아니다. 이 회사는 실질적으로 돈도 벌고 있고 그것을 베이스로 해서 신약도 개발을 하고 있다. 그만큼 임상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는 거죠. 실질적으로 돈을 버니까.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삼만 뭐 한 오천 원 뭐 지금 가격대도 괜찮고요. 접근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사만 원에 일단 돌파 여부를 네, 일단 지켜봐야겠죠. 내년 일월에 뭐 제이피 컨퍼런스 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상반기 일 분기에 바이오 의약품 기업에 대해서 좀 자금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가 상승세를 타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. 그러면 당연히 동사 이제 한올바이오파마도 충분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. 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두 종목 지어소프트와 예, 한올바이오파마 말씀드렸고요. 지금 어떻게 보면 지어소프트도 그렇고 한올바이오파마도 그렇고 코로나가 심해지는 상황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지어소프트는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수혜를 받는 종목으로 보여질 수도 있고요. 어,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신약 개발이기 때문에 뭐 이게 확진자가 좀 많이 나온 거나 아니면 코로나 이제 삼, 이제 삼 단계로 격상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크게 회사 자체적으로 사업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. 그리고 소비 관련주, 경기 민감주가 아니기 때문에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자유롭지 않나, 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네, 방송 마무리하겠고요. 네, 다음 주엔 더 좋은 종목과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